배우 유아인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어, 유아인은 본명은 엄홍식입니다. 음, 엄홍식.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육일생, 대한민국의 배우이며 스튜디오 콘크리트의 어, 갤러리스트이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다. 본명 엄홍식, 출생은 대구 남구생이네. 대구 분이네, 이분이. 저는 대구 중구입니다. 남구에 사는 분이네. 국적은 대한민국, 직업은 배우, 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유튜브 같습니다. 유튜버. 활동기간은 이천삼 년, 소속사는 유에이에이, 수상, 음, 뭐 이렇게 했고, 이천삼 년 티비 광고로 데뷔했고, 케이비에스 드라마 성장 드라마 바, 반올림, 영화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를 통해 배우로서 브라운관 스크린 신고식을 치렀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 영화 완득이, 어, 미래, 베테랑, 영화 베테랑 사도, 어, 에스비에스 육육이 나르사, 여기서 큰 인기를 어, 받았죠. 이천십사 년 아티스트 클럽 스튜디오 콘크리트를 결성하고 이듬해 동명의 갤러리를 설립했다. 현재는 프로포폴 삼석 투약 혐의로 인하여 피해자가 됐다. 어, 학력은 대구 남덕초등학교, 상인중학교, 경북예술고등학교 서양학과, 어, 서울미술고등학교 서양학과 중퇴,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 연극영화학과 중퇴, 어, 건국대학교 예술디자인학과 영상영화학과 졸업했습니다. 아, 지금 안타깝게 대구분이네. 키가 백칠십구. 음, 사주를 보겠습니다. 삼십팔 세 호랑이띠, 어, 병인년 정유월 계미일, 대운수 일, 어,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대운입니다. 아, 계미일주가 호랑이띠, 닭달, 양날에 태어났어요. 계수일간은 작은 물입니다. 작은 물. 이 작은 물은 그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수일간은 팔월달 어, 닭달에 유금, 금, 금은, 유금은 금은 보석달입니다.
이달에 태어났는데 이 편인이에요. 그래서 이 정유월인데 정화는 편재, 유금은 편입니다. 편재하고 편인이 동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편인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원래. 그래 편재하고 동주가 되어 있으면 이 편인은 좋아집니다. 편인은 계모인데 의사, 배우, 운명가, 이발사, 말하는 직업을 합니다. 이 편인은 이 편인은 편재가 없으면 이 편인은 나쁜 편인이에요. 그 이 사주는 어, 정유, 정화는 편재고, 이래서 이 편재, 편인이 동주가 되어가지고 이 편인은 좋은 편인이 됩니다. 그래서 배우로서 출세했고, 어, 일지가 편관이에요. 그래 성질이 조급하지만 평, 어, 저, 총명영리하고 이 묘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사주는 걱정이 많고, 음, 그 즐거움이 적어요. 관상에 유아인 관상이 항상 약간 우울한 관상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는 걱정이 많고 즐거움이 어, 적은 이런 관상입니다. 그리고 인유 원진살 있으니까 많이 다투고, 어, 편인격이지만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그래서 편관도 있으니까 부귀한 사주팔자입니다. 이 사주가. 편재가 있고 간성이 있으니까 부귀하고 신강 신약을 떠나서 이 사주는 월지 편인이니까 용신은 편재가 됩니다. 편재. 재성이 용신이에요. 일단 신약한 사주는 아닙니다. 재성도 뭐 연간의 정재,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예요. 부자고 뭐 상관이 뭐 있으니까 생가에 오래 머물지를 못해요. 이 사주는 생가에서 일찍 나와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많이 다투는 사주, 원진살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상관이 연주에 있어요. 상관이. 그래서 이 뭐 상, 상관이 연주에 있고 재성이 있으니까 복록이 많습니다. 있어요. 복이 많은 사주예요. 복. 어, 복록이 많고, 일단 할아버지가 부자고, 뭐 사주는 뭐 신앙하고 제왕하니까 부자 사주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이 대운은 지금 수 물대운에 도와 있어요. 인성 비급, 어, 인성 비급 대운에 도와 있기 때문에 뭐 재성이 많으니까 이 재물을 많이 감당을 하는데 이사 편재가 용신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시주가 뭐 그 오후에 밤에 태어나면 이 사주는 어 재성을 용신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낮에 오전에나 낮에 태어나면은 신약한 사주예요. 삼십일 세부터 신축대운은 편인편관대운입니다. 그래서 외국을 이제 편력하지 않으면은 평상인이 되는 사주인데, 뭐 삼십 세까지는 뭐 무술, 기예, 경자 대운이에요. 비급 인성대운이 신강해지는 대운이고, 제가 봤을 때 이 사주는 신강사주 같아요. 신강. 그 지금, 지금까지 흘러온 대운은 좋은 대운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 이 사주는 사십오 세 되면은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은 다 인성 비급 대운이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에, 신앙한 사주에서 지금은 좋은 운세는 아니에요. 이 사주를 제가 관상을 봤을 때는 오후에 밤에 태어난 사주예요. 유아인은 눈이 작아요. 유아인은 눈이 작고 쌍꺼풀이 없어요. 그러면 이 사주는 시간 만약에 낮에 오전에 낮에 태어나면은 눈이 큰 사주가 됩니다. 이 사주는 봤을 때는 수가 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 대운은 굉장히 안 좋은 대운이에요. 이 사주는 사십 세부터 운세가 좋아진다고 봐야 돼요. 원래는 비견 식신이에요. 대운이 좋은 대운이 아니에요. 이 충미충 때리면서 매사 지체됨이 많고 내 철을 극하는 대운입니다. 충미충 되면서 철을 극하고 삼십일 세부터 사십 세 대운은 편인, 편재가 왔고 이 병신 합수가 되고 하니까 약간 잔인한 그런 경향이 있어요. 사이쪽 삼합되고 충미충 때리고 하니까 양인입니다. 양인. 지금 대운은 양인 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편, 격국이 편인격인데 편인은 계모 및 유모를 의미하고 남자에게는 첩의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형제, 이모, 계모를 의미합니다. 어, 이 육신의 특성은 복수를 해치고 식신을 파극한다. 이것을 편인을 도식이라 부르는 소이다. 편인은 또한 파재, 실권, 병재, 이별, 고독, 박명, 성랑 등을 의미하는 고로 사주에 있으면 어떤 형태로서도 불행은 찾아오기 마련이에요. 처음에는 부지런하나 곧 권태를 느껴 나중에는 태만나여져서 용도삼위로 끝내기 쉽다. 이 편인격은 도랑은 넓으나 변덕이 많은 단점이 있다. 그러나 편업에는 적합한 점이 있어 학자, 예술가, 의사, 성녀, 배우 등으로 이름 있는 사람들 사주에는 편인이 많다. 이 사주가 편인격이에요. 그래서 배우 사주인데 시주가 자시나 자시 밤에 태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자시, 도화, 도화가 될 수고, 신시, 홍염살, 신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봤을 때 신강, 신앙한 사주예요. 지금까지 삼십팔 세인데 사십 세까지는 운세가 좋은 운세는 아닙니다. 그래서 일 세부터 십 세 무술대운은 정관 정관 대운이니까 대기를 했고, 십일 세 기해 대운은 편관 겁재예요. 신강한, 신앙한 사주에 또 겁재가 좋으니까 사주는 좋지 않아요. 이십일 세 경자대운은 정인, 비견, 도화대운입니다. 그래서 이 대운도 좋지 않지만 도화대운이니까 배우가 됐습니다. 도화대운이니까. 그리고 삼십일 세부터 사십 세, 지금 삼십팔 세입니다. 편인 편관대운은 편재가 있어요. 그 편재가 있기 때문에 이 대운은 그런대로 인기를 얻는데 삼십육 세부터 양인이 됩니다. 양인. 그 경찰서를 가야 되는 거예요. 양인. 이 사주는 연간이 병화예요. 그리고 월지가 유금입니다. 신금입니다. 그리고 이 암합이 돼요. 병신 어, 암합이 됩니다. 병신 그 간합이 되는데 이 간합은 음, 병신합은 위험제합이에요. 이 사, 이런 합은 위험이 있으나 병관한 경향이 있고 성질은 잔인하고 색을 좋아합니다. 그럼 이, 어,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신축년에 삼십육 세 때 마약 관련이 있는 거예요. 사주에 병신합이 있는 사람은 약간 그런 좀 잔인, 색정이 잔인, 잔인해요. 잔인하고 색을 좋아합니다. 그 마약 이런 관련이 있어요. 사주로 보면은 돈 스파이크 이런 사람들 사주가 다 병화 신금이 다 있어요. 병신 합수 위험제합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런 또 대운에도 삼십일 세부터 신축대운이에요. 그러면 병신 합수가 됩니다. 그러면 잔인하고 색을 좋아요. 그 마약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주 도화가 있다든가. 그리고 지금 삼십육 세부터 양인대운이에요. 양인. 양인은 그 파란만장합니다. 양인대운이라면은 양인은 형벌을 맡은 살인데 대장부 스타일로 갑니다. 이 양인이라는 것은 운동선수, 계획을 열사, 어, 갑자기 스타가 된다든가. 이 양인은 형벌을 맡은 살로서 강열, 항포, 인생 행위가 파란만장해요. 장애가 많아. 드물게 보는 불세출의 계획을 열사, 군인의 이름을 날리는데 이상한 고뇌이 따라요. 그 지금 삼십육 세부터 사십 세까지 양인 대운입니다. 축토가 양인이에요. 그래서 경찰 조사를 받게 되고, 원래는 이월달, 양력 이월달, 원래 대운은 좋은 편이 아니에요. 편관대운이기 때문에. 사유추 삼합되고 충미충되고 하니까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양인이니까. 편관이 또 있잖아요. 이 대운에는 하여튼 군인으로 이름을 날립니다. 이름을 날리는데, 어, 양력 이월달 원래는 높은 벼슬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두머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프로포필을 해. 어, 관공서 출입하고 문무겸배하고 장성사래요. 높은 벼슬을 하는데 프로포필로 높은 벼슬을 합니다. 자기가 총대 매는 거예요. 유아인이가 총대 맨다니까. 그래서 삼십 명이 그 프로필 검사를 했는데 그 중에 유아인이, 유아인이가 있었어요. 그 총대 메고 이 매스컴을 탄 겁니다. 유아인이가. 억울하죠. 그리고 이 원래 그 이월달은 상관 상관이에요. 상관 자체 이거는 좋은 편이 아닙니다. 아, 내가 타인을 얕보고 좀 고, 교만해져요. 이월달. 삼월달 을묘월은 식신식신이에요. 어, 그래서 삼월달에 자기가 총대를 매는 거예요. 유아인이가. 그리고 모유 충 때려요. 이월달은 사회적으로 다툼이 있고 삼월달에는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을 합니다. 사회적으로 충, 풍파가 일어나요. 충 때리고 도화달이에요. 도화달. 원래 도화달이에요. 그러면 원래 이 음, 색정으로 인한 좀 호색해집니다. 그래서 원래 색정으로 인한 일을 당할 수가 있고, 음, 사월달, 양력 사월달 되면 좀 풀립니다. 이 사주가. 사월달부터 운세는 어, 회복되는데 사, 오, 육 여름 되면은 운세가 좋아져요. 이 사주는. 그래서 음, 이월달, 삼월달 굉장히 어려운 음, 위치가 되고 사십 세까지는 인생이 파란만장한 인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주는 뭐 배우로서 크게 인기 부귀한 사주팔자입니다. 배우, 배우로서. 어, 신유가 공망이네. 유금이 공망이네. 원래 공망충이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원래. 잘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이월달 넘어 삼월달 크게 뭐 그 대운이 하여튼 간에 이월달만 잘 넘어가면은 삼월달 가면은 이 충, 공망을 충 때려주니까 사육조 삼합 대운이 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사주가. 사십오 세 돼야 확 풀리는데 좋아지는데 사십일 세도 급제가 또 오가니까 올 여름 되면은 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유아인이가 괜찮을 것 같아요. 잘 해결될 것 같은데요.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험을 하다 좌절할 가능성이 있고 공망이 되어 있습니다. 유금이 편인이 공망충인데 저 느낌은 잘 해결될 것 같아요. 압력이 있으니까 음, 지금 뭐 양인이지만 재물이 떨어지지 않고 뜻밖의 기인을 만나서 위험에서 벗어나고 성질도 영리하고 남모르는 복력이 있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사묘가 천을귀인, 원래 천을귀인이 왔어요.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신용 있고 출세가 빨라요. 아무튼 귀인의 도움으로 이월, 삼월 달에 그냥 구사일생 할 것 같습니다. 유아인이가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는데 천덕기인이, 천덕기인이 있어요. 기인. 음, 천덕기인이 있고 하니까 구사일생 할 것 같은데 보니까 잘 해결될 것 같아요. 주 대운이죠. 가속살 대운이네. 관계없고. 뭐 오늘 원래 문찬성이 도와 있으니까 지혜있고 총명하고 문처가 있고 풍류를 즐긴다. 잘 해결될 것 같습니다. 유아인이 저 느낌에 잘 될 것 같습니다.